안녕하세요. 국제결혼 멘토 이든입니다. 오늘은 경제력이 부족한데 국제결혼에서 성공해서 잘 살 수 있을까요에 대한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이라는 게 사실 정말 상대적인데요. 30대 분들이 이러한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십니다. 사실 당연하게 30대 분들이 경제적으로 풍족하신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엄청 많은 것을 좀 바라는 국내 결혼 시장에 좀 찌들려서 걱정이 앞서시는 분들도 좀 많으신데 국제결혼은 사실 그 정도의 걱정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경제적인 부족함을 느끼고 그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좀 시간을 보내고 나이를 먹는 것보다 최근 국제결혼 시장에서는 한 살이라도 좀 젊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 가정을 꾸리고 같이 성장해 나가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경제력을 충족하고 40대, 50대 분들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국내 결혼 시장부터 다시 도전을 하시는데 자신이 원하는 여성이 없을 뿐더러 선택을 받기도 힘듭니다. 30대 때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까였는데 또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충족을 했더니 이제는 나이 많고 뭐가 어쩌네 저가 어쩌네 하면서 거절을 당합니다. 또 반대로 남성분들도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렇게 나이 든 여자랑 저런 생각을 가진 여자랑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자녀 출산도 걱정이 되기 때문에 국내 결혼은 사실 힘들게 됩니다. 그럼 정답은 사실 국제 결혼뿐이 없는데요. 그럼 앞서 말했듯이 경제적인 부분을 충족하기보다는 조금이라도 젊을 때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경제력을 이제 얘기를 해보면 평균적으로 30대, 40대 분들은 투룸 이상의 전셋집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연봉은 한 5천 정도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계 자료를 보시면 여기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가 76%고 평균 소득이 170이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낮죠? 대부분 평균적으로 저 정도의 소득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조금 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사업자도 있을 거고 비공식적인 수입도 있을 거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저는 연봉 한 5천 정도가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만 준비가 되시면 더 좋은 환경에서 시작을 하고 다 갖춰지고 완벽하게 해서 하고 싶다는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국제 결혼을 도전하는 연령대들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들도 이제 나이 차이 많은 결혼 또 불공정한 결혼은 참고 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젊음이 있을 때 사랑을 형성을 해서 결혼하는 게 국제 결혼도 성공 확률을 높이는 가장 큰 방법입니다. 또 실제로 최근에 우리나라도 신혼부부에 대한 혜택이 정말 많아지고 있고 또 다문화 가정의 혜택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경제력을 키워서 도전하기보다 천천히 같이 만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젊은 나이에 사랑이 형성돼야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빠르게 관리할 수 있는 외모, 헤어스타일, 다이어트, 자기 관리에 힘을 쓰시고 최대한 빠르게, 지금 당장이 제일 젊잖아요. 지금 당장이 제일 젊기 때문에 올해 안에는 도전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시고 강하게 자기 관리를 하신 다음에 도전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저렇게 경제력이 부족해서 충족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나중에 오시겠다고 하시는 분들 계셔요. 3, 4년이 흘러가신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 제가 얼만큼 성장했냐고 물어보면 그렇게 큰 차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된 상태에서 국제결혼을 진행하면서 항상 똑같이 이야기하는 게, 아, 그냥 내가 2, 3년만 빨리 했으면 더 쉬웠을 거고 더 괜찮은 신부 만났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 신랑이 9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제결혼 멘토로서 한 팀이 돼서 평생 함께 살 국제결혼을 이루어주는 길잡이입니다. 저와 함께 이제 국제결혼을 도전을 하실 분들은 댓글에 대면 상담 신청하셔서 저와 대면 상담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더 이상 이제 고민하고 알아보고 그러면서 시간 보내지 마시고요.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상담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감사합니다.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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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